전국 수중 생태 체험 관광 프로젝트. 일. 배경 및 영감 벤치마킹. 서울시 수변 감성 도시 시민들에게 휴식과 문화를 제공하는 수세권을 조성하는 것에서 영감을 얻음. 울진 수변 관광지는 주로 죽변항 일대의 해안 경관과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을 중심으로 형성된 지역으로 투명한 바다와 죽변 등대, 드라마 세트장, 하트해변 등 아름다운 풍경을 모노레일로 감상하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며 스노클링이나 낚시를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자연과 어우러진 힐링 명소로 떠오르며 울진의 깨끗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대표적인 수변 명소로 꼽힙니다. 왕피천 공원과 왕피천 계곡 및 보또랑길 은어가 서식하는 깨끗한 계곡으로 숲길과 바위 절경을 즐기는 트레킹 코스 보또랑길가 유명하며 특히 왕돌초라는 다이빙 명소가 있습니다. 이. 핵심 아이디어 실시간 수중 관찰 관광 시스템 피싱캠. 개념 단순히 강, 하천, 바다 수변을 걷는 것을 넘어 물속 생태계를 실시간으로 들여다보는 관광 상품. 핵심 기술 피싱캠 and 친환경 탈부착 튜브 수족관. 사 케이 유에이치디 고화질 촬영 다이버 없이도 물고기들이 카메라 루어를 먹이로 착각해 다가오는 모습을 근접 촬영. 탁도 해결 특허 기술 강물이 탁하거나 장마철일 경우에도 볼 수 있도록 렌즈 앞에 맑은 지하수를 채운 튜브형 수족관을 설치하여 사계절 내내 시야 삼십 미터를 확보. 유인장치 먹이와 조명을 이용해 다양한 토종 민물고기 버들붕어, 꺽지, 쏘가리 등을 유인하여 자연스러운 수중 생태 연출합니다. 울릉군과 경북도청 홈피 케이비에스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독도 위성방송. 실시간 시스템이 설치된 이유는 일본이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니까. 필자가 노무현 참여정부 청와대에 독도 수중을 생중계하자고 제안해 케이비에스가 장비와 예산 기술을 지원해서 독도의 실시간 영상을 여러분들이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독도 돌산만 보이는 독도 영상이 일 년에 수억 원씩 국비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장비가 설치될 때 원래의 취지는 살아있는 독도의 수중 생태를 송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독도 마이너스 사대강 인터뷰에 송출함으로 독도 수중이 이렇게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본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알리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독도 사대강 인터뷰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와이오유티유비씨오엠더블유에이티씨에이치 비유엠제이오디오제이에프에프엘에스. 그때 피싱캠을 스폰서 해줄 수 있느냐고 물었었고 그때는 자금 사정이 안 좋아 못했지만 지금은 최신형 사 케이 유에이치디 카메라와 피싱캠 관련 장비 열 세트 협찬합니다. 삼. 활용 및 송출 방안. 대형 전광판 강변이나 도심의 대형 엘이디 전광판이나 디지털 사이니지를 통해 수중 영상을 이십사 시간 실시간 중계. 서울 코엑스 전광판과 유사한 효과 기대. 스마트폰 앱 전용 앱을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자기 지자체 물속을 실시간으로 감상. 브이알 에이알 체험 챗지피티 제미나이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교육용 콘텐츠로 확장하여 학생들의 현장 학습 자료로 활용. 사. 기대 효과. 경제적 효과. 관광객 유치 전 세계 유일의 실시간 수중 생태 관광지로 자리매김하여 관광객 및 수학여행단 유치, 수익 창출 대형 전광판 광고 수익 및 유료 앱 판매 수중 생태 실습 교육부 판매 수익, 일자리 창출 시스템 관리 및 관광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지역 청년 일자리 확보. 환경적 효과 수질 등급을 단순히 화학적 수치 씨오디비오디가 아닌 눈으로 보는 수중생물 지표로 확인하게 함으로써 환경보호인식 고취 환경부 국가사업 유도. 오. 결론 제안자는 전국의 강하천 호수바다. 단순한 볼거리를 아이티 기술 카메라, 전광판, 앱과 생태 자원을 융합하여 세계적인 수중 생태 관광 도시로 거듭나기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특히 독도의 실시간 영상처럼 전국에 살아있는 물속을 전 세계에 송출하여 지역 브랜드를 높이고 국가적 자존심과 실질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지역민 일자리 창출하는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체장님처럼 선출직 공무원들은 내년 유월 이번 기회에 후보님의 공약이 되면 유권자들에게 표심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무 연락이 없으시다면 다른 당 경쟁 후보님에게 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본 공약은 소속된 당 공천심사 통과할 때 혁신 공약을 제출하셔야 하는데 수변에 살고 있는 지역민에게 십 년에 걸쳐 시군구, 읍면동 공모전 형식으로 수중생태 관광사업한다고 공약하면 표심으로 돌아오는 혁신 공약입니다. 특히 본 영상을 보신 관련 기업이나 개인 유통 제조 판매, 해외 국내 총판 시군구 독점권을 하실 분 본인이 하고 있는 일과 융합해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문자 카톡 전화 주시면 시제품 들고 찾아가서 시연해드리고 질의 응답 시연 시간 가지고 하신다면 상세 사업 계획서 제공하겠습니다. 본 제안은 특허가 걸려있어 발명가 허락 없이는 무단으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전국 수중 생태 관광 아이디어 제안자 발명가 피싱캠 스타트업 김무중 드림. 연락처 공일공 삼오공구 구팔팔공 브이제이케이엠제이에이치에이엔엠에이아이엘 넷.